안녕하세요. 박한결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관련 긴급 분석 말씀드리고 이어서 그에 맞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무서운 질주가 오늘 악재로 인해 하루 쉬어가고 있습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주요 반도체 생산국을 향해 미국에 투자하지 않을 경우 백 퍼센트 반도세 관세에 직면할 수 있다고 경고했고, 이 영향으로 오늘 월요일 두 시 기준 영 점 이 퍼센트 소폭 하락하며 십사만 구천이백 원을 기록 중입니다. 러트닉 장관이 특정 기업을 지목하지는 않았지만 블룸버그는 대만과의 무역협정에 명시된 잠재적 관세가 한국 반도체 제조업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급격한 상승세가 잠시 멈추면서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삼성전자 주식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직 삼성전자 주식 없는 분들 모두에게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 그런지 주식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다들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최근 상승세가 부담스러우신가요? 하지만 글로벌 큰손들의 생각은 전혀 다릅니다. 블룸버그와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메모리 시장의 십 년 호황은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다. 특히 최근 일론 머스크가 던진 한마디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지형도를 통째로 바꾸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분석 끝까지 주목하셔야 합니다. 우선 삼성전자 에이아이 모멘텀 주요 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약 이십삼조 원 규모의 반도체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 이재용 회장은 미국 출장에서 일론 머스크와 포괄적인 기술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현재인 올해 일월 십팔일에 블룸버그에서 메모리 반도체 십 년 호황론을 보도했고, 일론 머스크는 에이아이 파이브 칩 설계 완료 및 에이아이 식스 초기 단계 진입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머스크는 자사 에이아이 칩에 대해 단언컨대 세계 최고 생산량을 기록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내에 삼성전자 테일러 공장 가동 및 이삼 나노 선단 공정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이로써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의 세 가지 핵심 투자 포인트입니다. 첫째, 테슬라 에이아이 파이브 칩 수주, 파운드리의 역전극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대로 일론 머스크가 직접 에이아이 파이브 설계가 거의 끝났다고 밝혔는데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머스크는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를 모두 언급하며 삼성전자의 참여를 공식화했습니다. 테슬라는 구 개월 단위의 빠른 설계 주기를 예고했기 때문에 티에스엠씨의 물량 부족분을 삼성이 대거 흡수하며 테일러 공장의 주력 생산품이 될 전망입니다. 둘째, 십 년 호황의 서막, 과소평가된 메모리 수요입니다. 클리어브릿지 인베스트먼트의 디브야 마투르는 시장이 에이아이의 메모리 집약성을 여전히 과소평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구글의 티피유 등 빅테크의 독자 칩 개발이 늘어날수록 삼성전자의 고성능 메모리와 서버용 디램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압도적인 저평가, 피이알 구 점 삼 배의 매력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종목들의 평균 피이알이 스물여섯 배인데 반해 삼성전자의 미래 피이알은 구 점 삼 배 수준입니다.
미국 기업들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로 인한 실적 개선 속도는 더 빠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가격은 합리적이고 추가 랠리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삼성전자를 향해 메모리 왕의 귀환이라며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맥쿼리는 삼성전자를 핵심 추천 리스트인 마키 매수 종목에 편입하며 목표가를 십칠만 오천 원에서 이십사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매수 타이밍 측면에서 현재의 실적은 단순 일회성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어질 장기 호황의 초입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마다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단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월 이십구일에 발표될 확정 실적에서 에이치비엠의 구체적인 점유율과 차세대 공정 수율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삼성전자는 단순한 메모리 회사를 넘어 테슬라 에이아이 동맹의 핵심 파트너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십삼조 규모의 공급 계약과 이, 삼 나노 선단 공정의 기술력이 만나는 지점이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 단기 급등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저평가된 valuation과 테슬라라는 강력한 엔진이 장착된 삼성전자는 여전히 가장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앞으로도 삼성전자의 거침없는 행보를 제가 계속 팔로우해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호재 말씀드렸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삼성전자는 십만 원대였던 주가가 십이월 십칠일부터 무서운 기세로 연속 상승했는데요. 잠시 쉬었다가 일월 십오, 십육에 다시 급등하면서 십오만 원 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가가 급등했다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단기 급등 후 조정 패턴은 주식시장에서 반복됩니다. 이제는 거래량과 외국인, 기관의 수급 흐름을 면밀히 관찰하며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많이 올랐는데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냐, 당분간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우리는 얼마까지 떨어졌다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됩니다. 조만간 삼성전자 분명히 조정 들어갈 거고 우리는 그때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증권사 브이아이피들에게만 공유되는 정보와 저의 전문가로서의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삼성전자 최고의 매수 매도 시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규정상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인 금액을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 한결이라고 제 이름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삼성전자 관련 투자 분석 자료 받아보셔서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력과 외국인은 매수 매도 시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스스로 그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 타이밍을 잘 알지도 못하고 항상 뒤늦게 따라가다가 손해만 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언제까지 뒤늦게 들어가서 수익 얼마 못 내고 고점에 들어가서 손해만 보고 계실 건가요? 여러분, 제가 한 달 전에 로봇주, 그 중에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앞으로 계속 상승할 거라고 지금 가격 낮을 때 매수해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저번 달에 해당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보내드린 정보 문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승 이슈 구체적으로 적어서 보내드렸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십일월 이십팔일에 사십사만 천원의 일 차 고점을 찍고 삼 일간 조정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사일에 이 차로 사십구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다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결과 저의 많은 시청자분들이 최소 이십삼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칠 퍼센트 정도의 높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때 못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아쉽겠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에 따른 조정이 분명 있을 것이고 우리도 세력들과 동일한 시기에 저점에서 매수하면 올 한해 농사 크게 성공하고 연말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그동안의 분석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급등 이슈, 매수 매도 타이밍, 목표가, 향후 전망에 대한 분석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국장, 국내 증시의 시대가 열리는 걸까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초고액 자산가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탁 자산만 삼십억 원이 넘는 찐 부자들이 미국 주식을 뒤로하고 한국 시장으로 귀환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에스엔아이 고객 사백일 명이 지목한 이천이십육 년 승부처 키워드는 바로 케이오알이에이입니다. 먼저 부자들이 예측하는 올해 시장의 구체적인 숫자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한국 증시의 재평가, re-rating이 본격화됩니다. 미국 시장에 쏠렸던 자금이 한국으로 회귀하는 rebalancing 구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는 코스피 사천오백 포인트 돌파가 가시화됩니다. 응답자의 사십오 점 구 퍼센트가 사천오백 포인트 돌파를 예상했으며 이 가운데 삼십이 점 일 퍼센트는 오천 포인트 진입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연말에는 코스피 오천 포인트 및 코스닥 천에서 천백 포인트 안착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많은 전문가들이 코스닥의 상승률이 코스피를 압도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자들이 꼽은 이천이십육 년 투자 성공의 다섯 가지 공식 케이오알이에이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K-stock 한국 주식 선호인데 유망 투자 국가 일 위로 오십사 점 삼 퍼센트가 한국을 선정, 삼십이 점 구 퍼센트의 미국을 압도적인 차이로 제쳤습니다. 두 번째는 아웃퍼폼, 초과 성과입니다. 한국 및 코스닥 시장이 글로벌 증시 대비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rebalancing인데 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주식에 몰빵하겠다는 응답이 오십칠 점 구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대대적인 자산 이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는 이티에프, 간접 투자입니다. 개별 종목보다 이티에프, 이티엔을 통한 스마트한 섹터 공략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 주도인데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엔진은 여전히 에이아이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입니다. 그럼 돈의 흐름이 향하는 유망 섹터와 종목, 즉 자산가들이 실제로 매수 버튼을 누를 분야는 어디일까요? 일 위는 삼십일 점 팔 퍼센트의 에이아이 및 반도체, 명실상부한 이천이십육 년 주도 섹터입니다. 이 위는 십팔 퍼센트의 로봇 분야인데 에이아이의 물리적 확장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삼 위는 십사 점 팔 퍼센트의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 고령화 및 신약 모멘텀 기대 때문입니다. 기타로는 고배당 금융주 십이 점 삼 퍼센트, 조선, 방산, 원전 십 점 사 퍼센트 순입니다. 한편 one pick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십팔 점 이 퍼센트로 일 위를 탈환했고 이어서 테슬라 십사 점 일 퍼센트와 에스케이하이닉스 팔 점 육 퍼센트 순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우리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키워드는 공격적 비중 확대와 효율적 배분입니다. 우선 국장은 안 된다는 편견을 버려야 할 때입니다. 초고액 자산가들의 육십칠 퍼센트가 한국 주식 비중을 늘릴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수보다는 에이아이 테마 이티에프입니다. 직접 투자보다는 변동성을 관리하면서 상승분을 먹을 수 있는 이티에프 활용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스닥 스몰 캡에 주목해야 합니다. 코스피 오천 포인트 시대보다 코스닥 천백 포인트 시대의 수익률이 더 짜릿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결합된 로봇, 바이오 종목을 선별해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과 시사점입니다. 결국 부자들은 한국 시장의 저평가 해소와 에이아이 산업의 실질적 매출이 결합되는 이천이십육 년을 인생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만 바라보던 시선에서 벗어나 우리 시장의 코리아 골든타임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투자 포트폴리오는 지금 어디에 맞춰져 있나요? 저에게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셔서 다음 투자 인사이트 꼭 챙기시고 행복한 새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기사들 보신 것처럼 현재 국내외 경제 상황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국내 뉴스들만 찾아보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글로벌 환경은 그것보다 훨씬 빠르고 급격하게 바뀌고 있으니 따라가기 너무 힘드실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다들 바쁘고 시간 없으시잖아요. 언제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보고 분석하겠냐고요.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고 직장생활 오래 해봐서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 건데요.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대주주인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삼성에서 조만간 다른 유망한 기업을 인수합병할 것이라는 핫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정보는 증권사 브이아이피들에게만 제공되는 고급 정보인데 제가 어렵게 입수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업의 현재 주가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이 기업을 인수하려는 이유는 반도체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 반도체 개발 비용과 시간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삼성에서 인수 발표를 하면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으로 최소 십오만 원에서 최대 이십만 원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아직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다는 것은 조만간 급등할 것이라는 반증입니다. 다들 궁금해하실 텐데 종목명 노출해서 누구나 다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없으니까 이름을 가려놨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히든 종목을 알고 제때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여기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대박 종목 문자 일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주요 상승 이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문자에 적혀있는 에코프로도 십이월 칠일에 시청자분들이 분석 문자 받으시고 십이월 팔일 월요일 아침에 매수하셔서 하루 만에 무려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단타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는 고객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종목 찾아보고 분석하고 투자하시기 솔직히 너무 힘드시잖아요. 뉴스 찾아보고 분석 자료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안다고 해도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감도 안 오고 결국 매수하고 매도해도 한 발 늦어서 이익 못 내고 저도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 이렇게 매일 대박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박한결은 더 좋은 종목과 핫한 정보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